번째 울산에서, 세 번째 서울 영등포 을에서 재검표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계속 새로운 유형의 투표, 부정투표용지가 나와요. 새로운 유형이라고 말하는 이게 의미가 큽니다. 전에 문제가 된 맨 처음에 나왔던 이런 저 일장기 투표용지는 그 다음에 안 나왔어요. 이거 너무 문제가 되니까 그 다음에는 그런, 그런 짓을 안 한 것 같아요.
보완했죠.
그 대신에 다른 방법으로 보완했는데 또 새로운 증거가 또 나오는 거예요.
네.
투표 용지의 두께가 다른 거예요. 납품을 예를 들어 백 그램짜리 받았는데 백오십 그램짜리가 나온 거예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납품을 할 때 대개, 어, 저, 그 납품업자가 이거 백 장은 몇 그램으로 이렇게 저 계산해 가지고 그 다음에 납품을 하는 거거든요. 그것에 따라서 비용도 달라요. 그런데 백 그램짜리를 납품받았는데 재검표 때는 백오십짜리가 나온 거예요.
네.
정말 말 안 된다 그랬더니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한 거는 똑같아요. <laughs> 백으로 딱 맞췄어요.
맞죠.
그래도 또 막 나와요. 이전에 네 번째 재검표할 때는 아예 투표관리관 도장이 없는 투표용지가 여덟 장이 나왔어요.
말도 안 됩니다.
네.
투표관리관의 도장도 없다. 그럼 이거 그냥 아무나 인쇄소에서 그 비슷한 거 만들어가지고 가서 찍었으면 이제 그런 일이 가능하겠죠. 어. 근데 그런 것도 없고 저런 것도 없고 다 정상적이라고 했는데 투표관리관의 도장도 없는 백지 투표지가 여덟 장이 나왔고 대법관이라는 자들은 그걸 다 유효로 처리했어요.
네. 말도 안 돼.
개판간들.
상식이 없는 놈들이네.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전투표용지는 롤로 한 장씩 뜯어서 뽑아가지고 이제 유권자에게 주죠.
상식이 없는 놈.
네.
왜냐하면 누가 올지 안 올지 모르는 거 아닙니까?
네.
현장 투표는 누가 온다는 게 정해져 있죠. 그러니까 명부가 다 있어요. 그리고 좀 오는 사람도 있고 안 오는 사람도 있지만 명부가 다 있습니다. 근데 관외 사전투표용지 같은 것은 누가 거기 올지를 모르지 않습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네.
그러니까 여기 오는 사람 리스트도 없어요. 오면 그때 적어가지고 이 사람도 한 장씩 뽑아주는 거예요. 한 장씩 뽑아주는 거예요.
네.
그런데 한 장씩 뽑아준 그 투표용지를 재검표해 보니까 두 개, 세 개가 붙어있는 연결된 투표용지가 나온 거예요. 이게 가능한, 가능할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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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이 뽑아서 하는 것을 급하고 바쁘니까 결국 재단해가지고 재단 풀이 묻은 거예요.
맞습니다.
이런 것들이 붙은 용지가 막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네 번째 할 때는 투표용지를 모아보니까 줄이 쭉 서 있어요.
투표용지를 모아보니까 오른 위쪽에 까만 줄이 쭉 연결되더라고요. 그걸 묶어보니까 딱 보여요. 그게 뭐 몇천 장, 몇천 몇 장이 그렇게 나와, 나왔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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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용지를 모아보니까 검은 줄이 쭉 있더라고요, 위쪽에. 그 이것도 결국은 인쇄를 통해서 한 번에 잘라낸 종이들이에요.
네.
이거 한 장씩 뽑은 게 아니고 이게 계속 쏟아지고 있는데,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거 사범 전문가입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전문가예요. 제가 직접 가봤더니 이런 말도 안 되는 것들이 저질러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당에 얘기를 한 겁니다. 당에 우리 대선 후보 간담회, 첫 간담회 때 지난 사 일오 총선에서 부정선거 행위가 있었다. 그런 얘기를 그래서 내가 한 거예요. 왜 거기서 했느냐? 지금 일 년 반, 일 년 이 개월 넘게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막 외치고 부르짖고 호소하고 기자들에게 얘기하고 별별 다 했는데 한 줄 보도가 <laughs> 됐습니까? 안 되잖아요. 국민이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기회에 내 득표 활동에 지장이 있다 하더라도 국민들에게 알려야 되겠다 싶어서 내가 내 이야기 시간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이 부정선거 이슈만 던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팩트를 놓고서 은폐하는 자가 범인입니다.
맞습니다.
그런 사람은 지도자가 될 자격이 없는 거예요.
맞습니다.
제가 그 여러 차례 내게 주어진 시간 짧아요. 뭐 칠 분 뭐 이거밖에 없어요. 그 뭐 한 시간, 두 시간, 두 시간을 해도 그걸 이제 여덟 명 나눠서 이렇게 해보면 내가 말할 시간은 아주 짧아요. 그런데 그런 시간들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국민들에게 부정선거의 실체를 알릴까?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이제 부정선거라고 하는 증거들을 몇 개 이제 두 차례 걸쳐서 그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왜 이런 일이 있었는가, 어떤 형식이 있었는가, 그런 이제 그런 그 재검표된 것 외에도 다른 이제 문제들을 또 제시하고, 그리고 대안은 뭔가도 얘기하고, 실제로 이게 그런 부정선거가 있었던 그런 사례들을 또 이제 얘기를 하고, 그렇게 이제 체계적으로 쭉 얘기를 했어요. 맨 처음에는 부정선거를 알고 있던 사람들이 우리 전체 국민의 뭐 삼, 오, 삼 퍼센트 내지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한 삼십 퍼센트가 이제 사 일오 총선은 부정선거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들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우리가 갈 길은 아직 멀, 멉니다. 최소한 과반수 이상은 알아야 이 선거판을 바꿀 수 있고 또 세상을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제 가는 길을 멈추지 않고 계속 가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뒤면 여기다가, 여기다가 그 사 일오 부정선거, 어, 팩트 전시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뭐 여러 번, 예, 그러니까 말로 잘 안 되니까 그냥 어디 한번 구경 가자, 놀러 가자. 이제 이쪽에 놀러 와서 한번 쭉 다 보고 나면 나갈 때는 맨 처음에는 의심 갖고 있던 사람들이 다 나갈 때는 부정선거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공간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제 그동안 제가 썼던 것도 저희도 뭐 우리 저 모성훈 교수가 몇 장 갖고 왔는데 이런 것도 얘기하고 그동안 여러분들이 모았던 것, 수집했던 것들, 또 전문가들이 그동안 수집했던 것들 이걸 좀 다 모아놨어요. 아니 다는 아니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료를 충분하게 모아놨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자료가 있으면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여기 이제 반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정말 국민 과반수 이상이 사일오는 부정선거였다. 또 지금 경선 과정에도 부정선거가 자행되고 있어요. 뭐 그것까지 다 말씀드릴 시간은 뭐 없어서 제가 생략하겠습니다만은 이것은 누가 국회의원이 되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선거라고 하는 것은 민주주의의 기본 틀이에요. 민주주의가 유지되려고 하면 공정한 선거, 공명선거가 이루어져야만 되는 겁니다. 아니 저 뭡니까 그 옛날 고무신 나눠줘가지고 거기에 표를 팔린 사람들이 여전히 남아있다면 그럼 우리가 어떻게 선진 국가, 선진 민주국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옛날엔 돈 봉투도 많이 돌렸어요. 그게 유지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은 신종 이런 부정선거 기법들이 막 퍼져 있는데 그걸 놔두고서 아무리 좋은 정책을 낸들 표갈이에 어떻게 이깁니까? 아무리 좋은 후보를 낸들 어떻게 표갈이에 이깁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무엇보다도 먼저 선거 정의를 세워야 된다. 그리고 나서 정책도 내고 사람도 세워야지. 이것 없이 해봐야 지금 저 뛰는 사람들 다 헛거예요.
맞습니다.
이거 그냥 놔두면 헛겁니다.
맞아요.
이런 상황이어서 제가 여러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뜻을 먼저 이끌어 주시고 또 함께 지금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선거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싸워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힘이 되어 주셔서 함께 부정선거 없는 정의로운 대한민국 만드는데 같이 협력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